50일 완성 영문법 문장훈련 Training 17 현재 완료 시제 들어갈게요. 현재 완료 시제는 정말 굉장히 중요한 시제입니다. 미드에서 한 2분짜리 영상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한다라고 하면요. 그 2분짜리 영상에서도 굉장히 많이 현재 완료가 나오거든요. 근데 실제 수강생분들한테 영작 숙제를 내드리면 정작 현재 완료를 써야 되는 그 상황에서 잘 못 쓰세요. 그러니까 응용을 잘 못 하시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개념 정리 플러스 예문으로 많은 훈련과 연습이 필요한 시제가 바로 현재 완료 시제입니다. 자, 현재 완료 시제의 대표적으로 이 문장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Have you ever been to Korea? 한국에 가본 적 있니? 그래서 과거에 뭐 그런 적 있니 없니라는 경험을 물어보는 그런 문장인데요. 현재 완료의 시제의 쓰임은 총 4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자, 4가지 쓰임. 첫 번째 계속적 용법이 제일 많이 쓰이는 용법이거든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아우르는 시제다. 이렇게 일단 크게 개념을 넣으셔야 되고요. 그래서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지속되고 있는 일을 얘기할 때 뭐뭐 해왔다 라고 해석을 하면서 계속적 용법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문장을 쓸 때 for, since 이런 아이들과 같이 어울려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얼마 동안 그래왔다, 뭐뭐한 이후로 쭉 그래왔다 이렇게. 경험적 용법, 과거부터 현재까지 겪었던 일이나 경험. 방금 나왔던 Have you ever been to Korea? 이게 이제 대표적인 문장이죠. 그래서 과거에 그런 적이 있다 없다를 얘기할 때. 그러니까 과거부터 지난 현재까지 어떤 일이 있었다 없었다, 그런 적 있다 없다, 그런 적 있는 ever, 없는 never, 그 다음에 전에 before 이런 단어들과 어울려 쓸 수 있고요. 완료적 용법은 뭐냐면 과거에 시작한 일이 현재 비로소 딱 끝난 거예요. 지금 막 끝났다. 지금 막 끝마쳤다 라고 얘기할 때 쓰는 현재 완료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완료, 완료적 용법이죠. 단순 과거랑 현재 완료, 완료적 용법이 한국말만 보면 해석이 똑같거든요. 단순 과거는 과거에 끝났어요. 그리고 현재에 그 영향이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에 대한 정보는 전혀 없어요. 근데 현재 완료의 완료적인 용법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쭉 해왔던 게 지금에서야 끝났다. 그래서 지금 딱 그 완성된 걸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을 얘기할 때 현재 완료의 완료적 용법을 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결과적인 용법은요. 과거에 일어난 일이 현재 상황에 영향을 주는 경우. 그래서 과거에 일어난 일이 지금까지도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을 얘기할 때 결과적 용법이라고 해서 현재 완료를 쓰게 됩니다.
자, 그럼 예문을 하나씩 볼게요. I have stayed in Korea for 2 months. 이러면 나는 2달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쭉 한국에 머무르고 있다 라고 얘기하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지속된 상황, 계속적 용법. 같이 문장 읽어볼게요. I have stayed in Korea for 2 months. 한 번 더. I have stayed in Korea for 2 months. 자, 그 다음 아까 제목에 나왔던 예문, 경험적 용법. 한국에 가본 적 있니? Have you ever been to Korea? Have you ever been to Korea? 자, 그다음 완료적인 용법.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프로젝트에 매달려서 열심히 했던 게 비로소 지금 막 끝났어요. 이럴 때 She has just finished the project. She has just finished the projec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그는 호주로 떠났다. 자, 호주로 떠났다. 이러면 떠났다. 한국말만 보면 그냥 과거로 써도 될 것 같죠? 근데 어떤 information을 주고 있냐면요. 떠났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곳에 없다까지. 그래서 현재 결과까지 설명해 주는 게 바로 현재 완료 결과적 용법이거든요. He has gone to Australia. 그는 오스트레일리아로 가버렸다. So he's not in Korea now. 지금 한국엔 없다. 현재 상황까지 얘기해 주는 게 바로 현재 완료 결과적 용법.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현재 완료가 쓰이는 용법들 네 가지를 한번 쭉 훑어봤고요. 이제는 영문법 문장훈련 책으로 들어가셔서 예문 하나하나 정성껏, 네, 정성껏 열심히 따라 읽으면서 여러 번 문장으로 꼭 만드세요.